내년 총선의 인구 기준일이 8월 말로 확정돼 전북의 선거구 축소가 불가피해졌습니다. 군산의 분구가 무산되고 4개 선거구는 조정 대상에 포함돼 국회의원 10석 유지도 위기를 맞았습니다. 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구 획정위가 내년 총선 인구 기준일을 8월 말로 확정했습니다. 선거구 인구 하한선은 13만 9,473명입니다. 인구 기준일은 국회가 오는 10월에 입법화할 예정이지만 여야와 지역구의 이해관계가 첨예해 이번 인구 하한선이 그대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11곳인 전북의 선거구 가운데 4개 선거구는 인구 하한선에 미달됐습니다. 정읍과 남원 순창, 무진장 임실, 고창 부안 등 4개 선거구가 조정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관심을 끈 군산의 분구는 무산됐습니다. 군산의 8월 말 인구는 27만 8,434명으로 분구 기준보다 512명이 부족합니다. 현재 11곳인 전북의 의석수는 내년에 9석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변수는 김제와 완주를 분리한 뒤 선거구 획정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완주, 무주, 진안, 장수를 하나로 묶고 정읍과 고창, 그리고 남원, 임실, 순창, 또 김제와 부안을 각각 하나로 묶으면 현재 11석인 전북 선거구의 축소폭을 10석으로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김제와 완주 선거구를 분구해서 김제가 부안과 선거구를 획정하고 완주는 무진장과 획정한다면 그나마 아쉽지만 전라북도 국회의원 정수를 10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국회의원의 최소 의석수는 지난 2000년 제16대 때 10석이었습니다. 2004년 이후 11석으로 유지됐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11석인 의석수를 9석이 아닌 10석으로 축소폭을 줄이려면 농어촌의 선거구 획정이 중요해졌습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